안녕하세요. Alex AI입니다. 오늘은 피그마 MCP와 블렌더 이런 거를 MCP로 이제 다뤄볼 건데, 오늘 Haiku가 나왔습니다. Haiku 4.5가 나왔는데, Haiku는 기존 소넷에 비해 속도가 2배 빠르고, 그리고 토큰 소모량이 3분의 1로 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넷과 Haiku 이 두 개를 같이 비교를 해보면서 피그마와 블렌더를 한번 가동을 시켜 볼 거예요. 먼저 저는 이제 피그마를 기존에 세팅을 안 해놨기 때문에 피그마를 세팅을 해볼 건데, 피그마 공식 MCP 서버가 있습니다. Figma Dev MCP라고 있는데, 이걸 보시면 이렇게 설정을 해보시면 Figma Dev MCP를 쓰려면 유료 버전만 가능합니다. 유료 버전만. 그래서 저는 무료를 쓰는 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GitHub에 보시면 Claude Talk to Figma, Claude Talk to Figma MCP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 MCP 서버를 설치를 하시면 온라인상이 아니라 이제 로컬상에서 피그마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GitHub에 Claude Talk to Figma MCP를 찾아서 제 Desktop Commander MCP 서버에게 이걸 설치해줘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설치가 되고 있고요. 그 사이에 제 피그마에 대해서 좀 찾아볼게요. 제가 피그마를 별로 쓸 일이 없어서 기존에는 설치를 안 해놓고 이렇게 세팅을 안 해놨었는데 이제 한번 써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피그마 MCP가 설치가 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plugin도 다운을 받아서 plugin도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plugin까지 같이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피그마 Claude Talk to Figma MCP 서버의 plugin이 따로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 패키지로 같이 다운을 받으면 같이 다운로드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다운로드 받고 Desktop Commander한테 설치까지 해줘라고 하면 됩니다. 네, 지금 설치가 되고 있고요. DCT, 그러니까 피그마 MCP DCT를 지금 세팅을 하고 있고요. 제가 따로 또 다운을 받아놨습니다. 아, DXT죠. DCT가 아니라 DXT. 네, 이제 껐다 켜보고요. 피그마가 작동이 되나 보겠습니다. 다시 지금 DXT plugin을 지금 설치를 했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플러그인 세팅까지 지금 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Claude Talk to Figma MCP는 조금 복잡해요. 가동이 그냥 한번 설치해 놓으면 끝이 아니라 할 때마다 이제 Bun 기반으로 이제 가동이 되는 MCP 서버인데 할 때마다 그 Bun 서버를 가동을 시키고 두 번째로 여기 플러그인을 또 가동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 서버 이렇게 오른쪽에 검정색 화면 보이시죠? 여기에 이제 그때그때 채널 이 서버가 연결되는 서버 아이디가 뜹니다. 그래서 그 서버 아이디를 이렇게 넣어줘야 됩니다. 근데 처음에는 제 이 서버 아이디가 고정인 줄 알고 지침에 그걸 넣어줬는데 고정이 아니더라고요. 할 때마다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할 때마다 Bun으로 WebSocket을 가동, 서버를 가동을 시키고 플러그인을 가동시켜서 이 플러그인 채널 아이디를 복사를 해서 이제 그걸로 가동을 시켜야 됩니다. 조금 복잡하긴 해요. 그래도 공짜잖아요. 공짜. <laughs> 네. 그래서 한번 이제 사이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뷰티 관련 사이트를 만들어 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당신만을 위한 특별한 뷰티 솔루션 뭐 이렇게 해서 가동이 되네요. 지금은 이제 소넷 4를 소넷 4.5를 이용해서 가동을 하고 있고요. 조금 있다가는 이제 Haiku를 활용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잘 작동을 하고 있죠. 네, 하나씩 하나씩 생겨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Claude가 만들다 보니까 제가 어떤 reference를 주거나 정확한 어떤 디자인 지침을 주지는 않았기 때문에 약간 Claude가 아티팩트에서 홈페이지 만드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유려하진 않죠. 그래도 뭐 해당 어떤 기능들을 활성화해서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렇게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시뮬레이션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저를 한번 떠나봤고요. 굉장히 좀 이 소넷으로 하면은 굉장히 좀 손으로 하는 게 더 빠르겠는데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이게 그렇게 어려운 어떤 난이도의 서버가 아니기 때문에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어요. 좀 답답한 마음이 들긴 합니다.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뷰티 모델 사진도 하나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지금 뭐 제가 이걸 상업적으로 쓸 건 아니고 그냥 한번 시연을 해보는 입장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사진을 내가 여기다 넣어 놓을 테니 네가 잘 가공해서 넣어달라 라고 했고 사진을 넣는 칸을 만들어 줬습니다. 네, 사진을 하나 넣어서 이렇게 하면 대략적인 어떤 홈페이지 모습이 나타났죠. 네, 조금 더 가공을 하겠다고 하네요. 약간 꾸미는 그런 어떤 아이콘들을 좀 집어넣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홈페이지가 첫 화면, 랜딩 화면이 어느 정도 완성이 돼가고 있네요. 이제 여기에 뭐 링크 같은 걸 걸어서 다음 화면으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 그런 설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Haiku를 활용을 해서 한번 홈페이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Haiku는 오늘 새벽에 나왔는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MCP를 활용하는 데는 굉장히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왜냐면 MCP는 서버와 그다음에 Claude와 해당 서비스가 계속 소통을 해야 되거든요. 소통을 해야 되는데 소넷 같은 경우는 똑똑하긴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죠. 시간이 오래 걸리고 토큰 소모량이 많기 때문에 몇 개 하다 보면은 하루 그 세션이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Haiku는 저렴하고 빠르기 때문에 MCP 이런 툴을 다루는 MCP 서버에 들어가는 코드들이 굉장히 복잡하거나 엄청 어려운 코드들이 아니거든요. 간단하고 좀 난이도가 낮은 코드들이기 때문에 그런 코드들을 하는 데는 굳이 소넷보다는 이렇게 가볍고 빠르고 싼 Haiku를 쓰는 게 좋겠다라는 전 가설을 세우고 한번 이제 피그마를 똑같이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방금 전까지는 이제 소넷이 가동이 됐고요. 속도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래 걸리시니까 이제 배속을 걸어놓긴 했는데 소넷으로 했을 때와 지금 Haiku로 했을 때 똑같은 배속입니다. 3.8배속으로 똑같이 걸어놨기 때문에 한번 속도 비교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엔 조금 더 복잡하게 제가 레퍼런스를 줬고요. 똑같은 뷰티 관련된 화면에 레퍼런스를 줬고 글이나 어떤 문단이 빠르게 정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차피 사진은 제가 Claude에 넣어줘봤자 그 사진을 이쪽으로 넘길 수는 없어요. 그래서 사진은 별도로 넣어줘야 됩니다. 보시죠. 굉장히 빠르게 좀 진행이 돼가고 있고요.
네. 리뷰 섹션. 지금 아까 그 전에 소넷으로 할 때는 한 4개의 섹션 정도가 나눠졌었는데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넷, 한 5개, 6개 섹션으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사진을 넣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캡처를, 원래 사진을 다 다운로드 한 다음에 올려주고 얘가 이제 가공을 하라고 해도 되긴 되는데 이번에는 그냥 제가 직접 사이즈를 넣어서 넣어주겠습니다. 섹션이 어느 정도 완성이 돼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첫 번째 화면, 네. 그다음에 두 번째 이 픽토그램 같은 사진들을 또 넣어주겠습니다. 사실 뭐 이 정도의 퀄리티는 그냥 손으로 해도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걸 다 타자로 쓰고 사이즈를 맞추고 하는 부분들이 훨씬 편하죠. 지금 MCP를 쓰게 되면은 제가 손으로 하는 부분들이 최소화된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저기 배치를 해주고요. 지금 똑같이 한번 세팅을 해줘 보겠습니다. 네, 제품들이 들어가고 섹션을 다 나눠놨기 때문에 그 섹션을 넘어가지 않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훨씬 좀 빠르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토큰을 별로 먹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토큰을 별로 먹지 않아서 이번에는 이제 블렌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렌더는 정말 <laughs> 정말 빠릅니다. 속도가 너무 빨라서. 그리고 이게 이제 똑똑하지 않더라도 단계별로 조금씩 조금씩 이게 만들어 나가면 되기 때문에 블렌더 모델링 할 때 정말 하이쿠는 어떤 훨씬 좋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떤 조경 공간에 들어가는 회랑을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 방금 보시면은 토큰도 거의 먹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금색 지붕을 가진 유선형의 회랑 쉘터가 완성이 됐거든요. 근데 좀 특이한 점은 소넷은 지난 대화 이렇게 인식을 하는데 하이쿠는 그걸 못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프롬프트를 조금 더 쓰고 대신에 훨씬 빠르고 효과적인 어떤 모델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링 제가 완성시킨 거거든요, 나중에. 이런 식으로 MCP는 그렇게 어려운 코드들을 쓰는 어떤 행위들이 아니기 때문에 소넷으로 어떤 처음에 플랜만 짜고 MCP로는 차후 이렇게 MCP를 가동할 때는 Haiku를 쓰는 게 굉장히 효율적인 어떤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